대통령이 자기 권력을 강화하기 위한 친위 군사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총칼을 든 친위 군사 쿠데타 세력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평화적으로 국민들의 힘으로 이겨냈다는 사실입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이미 우리가 나아갈 더 나은 세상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유롭고 평등한 광장에서 서로 다른 색깔의 응원봉이 경쾌한 K-팝 떼창으로 어우러지며 역사의 퇴행을 막아냈습니다. 찬연한 빛으로 부활한 민주주의의 공간에서 저마다 자유롭게 토론하며 더 나은 세상을 상상했습니다. 다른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서로를 존중하는 연대와 상생, 그리고 배려의 에너지를 모두 모아 새로운 민주공화국을 열어냈습니다. 모진 추위를 서로의 온기로 이겨낸 키세스 시위대, 함께하지 못한 시민들이 핫팩 난방버스 연대, 금남로의 주먹밥을 계승한 여의도와 한남동의 선결제까지 대한민국 국민들은 내란 극복 과정에서 참여와 연대의 가치를 확인하며 민주주의 역사의 새로운 장을 써내려갔습니다. 여전히 민주주의의 힘을, 주권자의 저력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고개를 들어 동방의 나라 대한민국을 바라보라. K민주주의가 열어갈 희망의 행진을 지켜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 세계에서 오신 우리 정치학계 학자 여러분, 역동적인 민주주의의 현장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환영합니다. 제가 준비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전 세계 역사에 남을 위대한 민주주의의 새 길을 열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민주주의를 배우고 민주주의는 그리스의 아테네가 상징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민주주의의 위기가 도래한 새로운 이 세상의 환경에서 진정한 주권자들의 의지가 일상적으로 정치에 반영되는 제대로 된 민주주의, 확실한 민주주의의 새로운 전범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전 세계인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